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
쉬는데 쉬는데 그냥 칠 건데.
스윙 직관.
오!
볼 스피드가!
오! 칠십삼! 와!
와!
창열이 형!
나가주 너무 세게 쳤쥬? 오 번, 오 번이쥬?
와, 걸. 어.
아니, 오늘 거리 자랑하러 왔죠?
아니, 볼 스피드가 제가 사 번이 이게 나오는데 저보다 한 클럽 더 나와요.
진짜로?
힘 진짜 좋죠.
주주클럽 제주클럽.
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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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
대박!
여러분, 비상!
Yes! 우와!
잘한다! Good shot!
와, 형님!
진짜.
창열이 형! Good shot 들어 걸렸어!
걸렸지?
<laughs> 걸렸다, 걸렸다, 형님!
걸렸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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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코 이제 풀어? 코 풀어?
아, 진짜. <laughs> 와, 형! 드라이브 진짜 잘 친다.
어.
형, 이 투인데요. 이렇게 나오면. 파파이브.
그렇지!
됐어! 됐어!
그렇지! 그렇지!
와! 이글 같은 바! 이글.
그렇지!
이글 같은 바 지렸고요.
기세를 바꿨쥬?
그렇지요?
네.
어, 노을이님 감사해요.
어디라고?
오! 창열이 형!
저게 말이 돼? 저게 된다고?
네, 이 드로우로. 아, 좋다.
와, 완전 푸시. 어, 됐다.
걸려, 걸렸어, 걸려.
된 것 같아.
형 걸렸어요. 바람 타고, 그렇지! 앵글 죽인다, 일단. 형 잘 쳤다! 어, 이 박수는 창열이 형! 창열이 형!
전시!
야! <laughs>
마지막을 버디로 장식했쥬.
아, 이거 뭐, 이거 실력 숨기고 있느라고 힘들었네.
형,